안녕하세요. 키다리 돼식가입니다. 베트남 하노이에서 쌀국수와 반미만 먹을 순 없죠. 오늘은 좀 특이한 음식을 먹어보려고 합니다. 바로 장어국수입니다. 장어국수는 맑고 진한 육수 위에 튀기거나 삶은 장어가 올라가 있는 국수인데요. 하노이의 전통 대표 음식 중에 하나입니다. 조금 생소할 수 있는 장어국수 먹고 근처에 유명한 반쎄오 식당도 있다고 하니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Xin chào, 돼식가입니다. 저는 베트남의 수도 하노이에 와 있습니다. 오늘은 조금 특별한 음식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장어국수입니다. 자, 그럼 장어국수 한번 먹으러 저랑 가시죠.
베트남에서 길 건널 땐 항상 조심하세요. 오늘은 왼손이 아닌 오른손 들기. 오늘 가본 식당은 미엔루엉 동틴입니다. 베트남 국수 하면 대부분 쌀국수를 생각하시는데 하노이의 별미 중 하나인 미엔 당면이 들어간 장어국수입니다. 미엔루언 동틴은 사십 년 이상의 전통을 자랑하는 곳으로 당일 신선한 재료를 손질하여 음식을 만든다고 하네요. 맛에 굉장히 자부심이 있다고 합니다. 주문한 장어국수가 나왔습니다.
오, 여기에 보면 장어 튀김이 올라가 있네요. 장어는 말린 것 같아요. 말려서 튀긴 느낌이고, 한번 먹어볼게요. 음, 생선 튀김 맛이에요. 맛있어요. 엄청 고소해요. 음. 생김새가 조금 좋진 않아서 걱정을 했는데 전혀 그렇지 않고, 국물 한번 먹어봐요. 음, 뜨, 아 진짜 뜨거웠어. 오, 왜 이렇게 뜨겁냐? <laughs> 아니, 원래 보통 여기 안 뜨겁게 하잖아? 왜 진짜 뜨거워? 당면이라 그런가 봐. 안 식어가지고 당면이. 여기는 쌀국수가 아닙니다. 당면 국수입니다. 당면 국수. 저, 어, 제 개인적으로 당면을 너무 좋아하는데, 아, 어, 왜 이렇게 뜨겁지? 자, 깔라만시. 일단 국물은 음, 생선 국물이에요. 생선 국물이라서 굉장히 담백합니다. 깔끔하고 누린내는 안 나진 않아요. 생선 냄새가 나긴 하는데 거부감이 들 정도는 아닙니다.
장어튀김이 올라가서 되게 고소해요. 약간 어묵 국물 맛 같아요. 어묵 국물. 어묵 국물에 당면 넣어서 먹는. 한번 먹어볼게요. 음, 음, 엄청 고소하고 맛있어요. 이게 살을 바르고 말린 게 아니라 쌀을 바르고 그 뼈만 튀긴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자, 제조를 좀 들어가겠습니다. 네. 자, 마늘, 고추, 베트남 대표 칠리 소스. 자, 먹어볼게요. 무조건 맛있어지겠다, 이렇게 하면. 음, 점점 제가 좋아하는 맛이 돼가고 있어요. 음, 이게 조금 무섭게 생겼어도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냥 어묵 국물에 바삭한 장어 튀김이 올라간, 그렇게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베트남에서 이게 당면국수. 이게 이름이 이 Miến이 당면이고 이게 국, 국물, 장어 국물 국수고 이게 비빔. 비빔도 맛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조금 생소한 장어국수를 먹어봤습니다. 삼천 원도 안 하는 가격에 뜨끈하게 한 끼 해결이 가능한 장어국수. 왠지 몸보신한 것 같아서 괜히 기운이 나는 느낌적인 느낌입니다. 하노이에 가시면 한번 꼭 즐겨보세요. 다음에 하노이에 온다면 비빔면을 도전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다음 먹어볼 메뉴는 반쎄오입니다. 베트남에 왔으면 반쎄오도 필수로 먹어야겠죠.
우리나라 분들이 모두 좋아할 법한 음식을 먹으러 갈 건데요. 바로 반쎄오입니다. 반쎄오는 제가 이렇게 붙이고 싶습니다. 베트남식 부침개. 모양이 상당히 더 비슷하고 만드는 방법도 굉장히 비슷한데요. 일단은 쌀가루 반죽을 팬에 두르고 여러 가지 재료를 넣고 부치는 겁니다. 자, 그럼 저랑 반쎄오 먹으러 가시죠.
반쎄오는 쌀가루 반죽에 강황가루를 섞어 노란색을 띠는 반죽을 부친 후에 돼지고기, 새우, 숙주, 부추 같은 속재료를 넣어 완성하는 음식입니다.
여러 가지 메뉴가 있지만 반쎄오를 일단 시켜봤습니다. 반쎄오 먹는 법 설명도 있고 허브 설명도 있고 친절한 식당이네요. 생소한 채소들이지만 두려워하지 마세요.
바삭바삭하게 크리스피하게 잘 됐어요. 안에 보면 숙주, 양파, 오늘 해산물로 시켰거든요. 그리고 새우, 이렇게 아마 오징어도 들어있을 건데 오징어 이렇게 있습니다. 자, 먹는 법을 한번.
물에 적시지 않은 라이스 페이퍼 위에 원하는 채소를 올리고 반쎄오 한 조각을 올려 쌈 싸 먹으면 됩니다.
저는 베트남 그래서 그렇고 이게 마치 이렇게 종이 같아요. <laughs> 종이. 자, 그래서
살짝 옆에 적힌 반쎄오 먹는 법을 컨닝해 줍니다.
뇽, 뇽, 뇽 소스에 담가서 음, 와, 이거 정말 최고입니다. 꼭 드셔보셔야 돼요, 이거. 이 반죽에 코코넛 밀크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고소하기도 하고 이 안에 해산물 약간 풍미랑 이런 것들이 조화가 잘 돼서 너무 맛있습니다. 사실은 허브가 굉장히 각자의 특징이 세요. 그래서 한번 드셔보시고 원하시는 취향에 맞춰서. 저는 애플 좋아하니까 애플 넣을 거고. 으, 엄청 커요. 그래서 자, 이렇게 놓으면 아쉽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걸 넣을 거예요. Nem nướng. nem은 이제 돼지고기 이제 완자 같은 거 말하고, nướng은 이제 숯불에 구운 거를 nướng이라고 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비장하고 신중하게 쌈을 싸고 있습니다.
민트 많이 넣을 거예요.
라이스 페이퍼 위에 채소를 올리고 반쎄오 올리고
저는요,
Nem lươn 돌려주면 더 맛있습니다. 이렇게 가지가지 넣어볼게요.
완전 special, special 반쎄오.
야채 종류도 다양하게 주시는데 뭐 상추, 여기 mustard greens, 민트 이렇게 있는데 뭐 영어로도 이름도 다 적어주시고 또 베트남어도 적어주시고 뭐 효능도 있어서 너무 친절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또 먹는 법, 반쎄오 그냥 먹을 수 있는데 이렇게 아주 순서대로 해서 먹으니까 되게 편리했고 처음 오시는 분도 맛있게 드실 수 있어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뭐 인테리어도 너무 아기자기하고 일단은 반쎄오가 일단 굉장히 최고였다. 아마 베트남에서 먹은 음식 중에 베스트인 것 같아요. 네, 여기 한번 추천 추천.
우리나라에도 다양한 전이 있듯이 베트남에도 다양한 반쎄오가 있다고 하네요. 지역마다 크기도 다르고 각각 특징을 갖고 있다고 하는데요. 다음에 반쎄오 특집을 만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전과 쌈을 콜라보한 듯한 맛과 매력을 동시에 주는 반쎄오. 베트남에 오시면 꼭 드셔야 하는 음식 일 등으로 뽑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는 더 맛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